거기 아무도 없어요? 으, 으, 어? 아, 정말 고맙습니다. 저를 구해 주신 보답으로 두리 님을 우리 나비 왕국에 초대하고 싶어요. 자, 여기. 어, 어? 야호! 내가 나비가 됐어. 하시구나. 두리님 여기 와서 이꽃좀 보세요. 이 꽃들은 아직 피기 전이네요. 와! 거미줄의 새벽이슬은 이렇게 꽃들이 예쁘게 피어나도록 돕는답니다. 아 그러다가 거미줄에 걸렸던 거군요. <laughs> 두리님이 아니었다면 전 왕국으로 돌아오지 못했을 거예요. 나의 아? 왕국의 은인이다. 은인. 두리님. 우리 나비왕국의 공주가 되어주시겠어요? 제가요? 음. 좋아요! 음. 어, 어? 음. 저와 춤을 추시겠습니까? 두리 공주님 <laughs> 좋아요, 왕자님 <웃음> <웃음> 나비 공주가 되니까 정말 좋아요 둘이야 <laughs> 빨리 가자 아, 싫어! 나비왕자님! 나비왕자님! 나비왕자가 누구야? <laughs> 뭐야? 그럼 그게 다 꿈이었단 말이야? 아자님나비 어? 꿈이 아니었왕자님나비왕자 꿈이 <laughs> Yeah!